안녕하십니까. 전남농업기술원 이재신입니다. 좀 떨립니다. 처음으로 하는 행사입니다. 수국 장미 개통 평가회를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먼저는 감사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정말 좋은 품종이 선발돼서 화훼 농업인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전라남도농업기술원 원예연구소 윤가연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장미를 봤는데 신기하고 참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쁜 품종이 많이 선택돼서 잘 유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가장 이렇게 좀 뭐랄까 다르다고 생각하는 장미는 어떤 게 있을까요?
기존의 장미들은 약간 붉은 계통의 장미가 많았는데 오늘은 약간 흰 계통이나 보라색, 주황색 여러 가지 색깔이 많이 있어서 좀 눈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우선 기존의 장미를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붉은 계열의 이런 장미의 형태들이 많은데 오늘 품평회에서는 주황색의 특별한 모양의 장미도 봤고요. 그리고 흰색 계통의 예쁜 장미들도 많이 있어서 좀 눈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친구들은 정상일까요? 정상 아닌 것 같은데 원래 그냥 이렇게 된 거죠? 재배해서 이상하게 된 게 아니라, 그죠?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 성질이 지금 이런 친구들 같아요.
네.
혹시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 안스그린월드 대표이사 안인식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지금 오신 평을 좀 해주시죠.
우선 좀 오랜 시간 플로리스트로서 또 조경가로서 활동하면서 참 우리 한국 시장이 해외의 많은 품종들에 비해서 좀 더 많이 분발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 우수 개통 평가회에 와보고 정말 마음이 흡족할 정도로 색상도 그렇고 화형도 그렇고 너무나도 많은 변화하고 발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지금 장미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는 인기가 있는 타입인가요?
아, 네. 지금과 같은 꽃은 약간 크림색의 핑크 그리고 많은 신부님들이 좋아하셔서 웨딩 플라워나 행사에 항상 들어가는 색상의 품종입니다.
이런 친구는 혹시 어떻게 평하십니까?
조금 이렇게 장미 일반 분들이 보시기에는 장미라고 보기에는 쉽지 않고요. 좀 다른 꽃으로 오해를 받기도 하는데 지금은 워낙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다 보니까 종종 많이 좀 선호하는 품종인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지금 빨간 장미 같은 경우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평하십니까?
네.
잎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보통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생각하면 장미하면 떠오르는 색상의 장미입니다. 그래서 일반 화원에서 아마 제일 많이 판매되는 그런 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타입으로 예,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우선 지금과 같은 장미는 그 안쪽에 있는 술 자체가 또 하나의 광합성 작용을 함으로 인해서 생장이 굉장히 오래 지속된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조금 이렇게 개성이 강한 그런 분야를 연출할 때 많이 선호하는 품종입니다.
주로 그러면 어떤 개성 있는 곳에서 사용하죠?
연예인들의 행사나 그다음에 뭔가 오프닝 행사에서 조금 임팩트 있게 다가설 때 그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 친구는 조금 약해 보이네요. 그죠?
네.
이 친구는 좀 덜하기는 하는데도,
네. 우선은 평범한 것보다 조금 특이한 걸 원하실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단연코 지금 이 친구가 가장 특이한 걸로 칠 수 있겠군요.
우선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좌우가 되는데, 우선 전문가의 입장이나 비전문가의 입장에 따라서 선호도가 조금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러면 여기에서 혹시 가장 멋있다, 좋다 라고 하는 장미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는 저도 13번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국이 이렇게 이쁜 꽃이 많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수국 하면 하얀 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자주색, 분홍색, 또 연보라색, 또 빨간색, 큰 꽃, 작은 꽃 굉장히 이쁘고 다양하고 좋네요. 오늘 이렇게 수국 농사 짓는 분들도 오시고 전문가들도 오셨는데 수국 산업이 이렇게 큰지도 몰랐습니다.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한태우 교수님 옆에 있는 조인섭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야, 이게 실제 이렇게 잘하는군요.